you walked in smile like June sunlight followed you in Peach soda, popping fizz. Tastes like love in every kiss. Carbonated chemistry. You and me in harmony. Pipi soda, soft and cool. We break all the dating rules. You're the twist in every cola. I'm addicted to your peach soda. soda bottle 안녕하세요. 어, 8월 20일 현재 10시 30분. 시황 간단하게 볼게요. 10시 31분이니까 나스닥은 지금 빠지고 시작하고 있네요. 빠지고 있고 어, 나스닥 어저께 빠졌던 걸 계속 쭉 빠져서 이렇게 가고 있는 거고요. 동복 한 댕댕 포기, 포 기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홍건 댕댕 님, 현재 26,400 달러, 현재 평가금 7만 달러 넘 겼습니다. <laughs> 자, 암호화폐 BTC도 좀 떨어지고 있는 모양이고요. 어저께 떨어졌던 것이 계속 그냥 횡보하는 중, BTC. 이더리움도 거의 뭐 똑같을 것 같은데, 그래도 조금 덜 떨어졌네요. 자. 여기 점 넘길 걸로 보여지고요. 저희 만달라로 시작하는 것도 12369. 이것도 거래내역 보면 지뭐 수익 잘 나고 있고요. 수익 잘 나고 있고요. 2230달러. 금 거의 뭐 최고치로 올라가고 있어요. 자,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면. 제밤 11시쯤에 여기에서 이제 계속 잡아서, 바이브 잡아서, 이렇게까지 와서 오늘 거그 아침쯤에 약한만 4,000불 정도 여기서 손절했어요. 그러면 안 그러면 안될것 같아서 일부는 손절을 했고 자동 빼매 프로그램 여기서 손절시킨 후에 여기서부터 계속 또 끌고 올라가는 요런 지금 요런 형태로 올라가고 있고, 어저께 여기서 잡았던 것들, 지금 이제 강하게 지금 올리고 있고, 어, 10시부터는 여기서 좀 뺐다, 올렸다, 막 지금 이렇게 하고 있네요. 지금 현재 달러는 69,000달러. 이렇게 지금 수익 내고 있고요. 수익 오늘 많습니다. 생각보다 <laughs> 수익 많이 올라가고 있고, 일부 손절... 어저께 손절치고 했고요. 어저께 57,000 달러까지만 가면 아무리 하는 거였었는데, 거기 일부 손절하고, 그래서 13,000 달러 더 수익 중, 골드는 지금 사상 최고 최고로 올라가고 있어요. 이렇게 올라가고 있고 올리고 있는 중입니다. 어 오늘은 어 아직 뭐 올릴 부분 더 많이 있긴 한데요. 여기저리. 3, 3, 5, 3, 요 자리에서 입절하는 거 같이 좀 보여드리고, 요 입절할 때 잡힌 게 많기 때문에 좀 재밌을 걸로 보여지고요. 오늘은 요거 입절하는 것까지 보여드리고, 그리고 방송은 오늘 종료하겠습니다. 자 오신 분들 좋아요 해주시고요 고병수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오셨네요 지금 현재 27,000불 수익이고요 오신 분들 좋아요 구독 한 번만 눌러주세요 자 종목 골드 어저께 물린 거 잡아서 지금 현재 이렇게 올려서 26,000 달러 수익 중자 나스닥 한번 보겠습니다. 나스닥은 계속 빼서 됐고, 내일이, 내일부터 해서 23일까지, 내일부터 해서 23일까지 잭슨홀 미팅이 있으니까 시황을 좀 부정적으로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추가적인 시황을 오늘 뉴스 좀 보자면, 어 일론 머스크 지난 7월 발표했던 아메리카당 창당 계획이 사실상 뭐 고려했다고 합니다. 머스크는 제 3당 창당이 공화당 표 분산으로 J.D. 벤슨 부통령 등 핵심 인사들과 관계를 맺을 수 있다는 점을 좀 우려하고 있고요. 당분간 사업에 집중하고 싶다는 뜻을 측근에게 밝혔다고 합니다. 이거는 이제 카더라고 실질적인 뉴스에 나온 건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비공식 찌라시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실제로 머스크 측은 제3정당 조직 전문가들 7월 회의를 취소했으며 창당을 지지했던 마크 큐반, 앤드류 양 등과도 별다른 후속 논의를 진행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어, 머스크가 이제 사업적으로 계속 집중하면서 주가 다시 뭐 올리려고 하는 건지 그런 얘기를 하고 있고, 트럼프 재임 중에 1억 달러 넘는 채권을 사들여 출처는 이제 블룸버그에서 뉴스에서 나왔고요 트럼프 대통령 재임 중에 최소 이제 1억 370만 달러 규모의 채권을 매입한 것으로 나타난다고 합니다. 이제 이거는 블룸버그 뉴스에 나온 거고 거래는 최소 이제 25만에서 50만 달러 단위로 이제 이루어졌다고 얘기가 있으니까요. 이거 관련해서 채권 금리 이거 관련해서 트럼프가 뭐 시사하는 바가 있겠죠? 이제 내일하고 모레 잭슨홀 미팅 때 어떤 상황으로 밝혀질 건지 보여질 건지 좀 부정적 영향으로 보일 건지 아니면 9월 금리 인하가 어떻게 될 건지 이것도 뉴스 나오는 대로 속보 알려드릴 거고요 어 나스닥은 계속해서 빠지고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으니까 좀더 빠지지 않을까 이제 잭슨홀 미팅에서 무슨 이슈가 나오기 전까지는 그래서 거기서 좋은 게 있다 그러면 올릴 거니까 지금부터 나스닥은 조금씩 조금씩 받다놓으시는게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내일 모레 이제 3일간 오늘 수요일인가 수목일인가 뭐, 조금씩 잡아놓으면 다음 주 월요일부터 수익 올라가는 거 손들 칠거좀 보고 올리면 좋을 것 같고요 그에 반해서 도지도 아직 올라가는 모습 안 보이고요 그 다음에 BTC는 지금 빠지고 있네요 다시 더 빼네 끼용끼용 소리 저기 요거 업데이트하라고 컴퓨터 업데이트하라고 나오는 소리예요. 오늘은 방송 종료하고 컴퓨터 업데이트만 해야 되고요. 그리고 만 달러로 시작해서 지금 이것도 20일 진행한 거 23시간 동안 자동 램에 해서. 때부터 이렇게 자동으로 알아서 매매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2천 달러약 하나로 따지면 약한 300만 원 정도 21일 동안 이렇게 수익 냈고요. 거래 내역 보면 오늘 어, 8월 2 0일이고 7월 31일부터 운영해서. 오늘 20일, 20일간 돌렸네요. 이거는 0.02 계약부터 시작해서 돌리는 거 수익 종목 골드로 냈고요. 똑같이 골드 어저께 물린 거. 네 이렇게 수익 내는 걸로 하고 있고요. 자오신분들 좋아요 구독 한번 만 눌러 주시고요. 자, 골드 여기서 잡았던 것들 지금 이렇게 지금 계속 수익 내고 있고, 진짜 골드는 더 올라갈 것 같아요. 앞으로도 시장 전망 흐름이나 이런 걸 보면 더 올라갈 것 같고 이렇게 보니까 좀잘안 보이는 데 차트가 이렇게 하면 더잘 보이죠. 그래서 어저께 여기 11시쯤에 잡았던 것들 이렇게 빠졌던 거좀 지켜보고 있었고요 오늘 아침에 약 14,000달러 손실 보고 손절하고 나머지는 이제 여기서 최하점이라는 거 확인하고 여기서 끌고 갔습니다 지금 더 올라가고 있고 여기까지 더 올라가고 있고 와금 진짜 장난 아니다 지금 81,000달러 ,000 돌파 현재 자 이제 오신분들 좋아요 5개 나오면 2절 같이 한번 해볼게요 실시간 아래 보면 좋아요 구독 있습니다 자 여기 찍었네요 여기 찍었으니까 다 같이 2절 한번 해볼게요 자 2절은 여기서부터 0 달러 있는 거부터 2절2절 가볼게요. 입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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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절. 입절, 입절, 입절. 7만0천 달러. 지금 현재 7만0천 달러. 조금 빠지고 있다. 자 여기서 지금 2절했고 빠지고 있네. 빠지고 있네. 아 아까 올릴 때할 걸. 가비 잠깐만 조금만 더 있다가 천천히 2절어 내가 2절하면 빠지네.

익절 마지막 540달러 익절 와 내가 다 익절하고 나니까 여기서부터 빼나 올리나 자 여기에서 일부 여기서 손절했고 여기서 있던 거 하루 만에 끌고 와서 이만큼 오늘 어저께 5만 6천 달러에서 거의 한 2만 달러 오늘 수익 익절했고요 자, 여기 다 같이 보여드리는 바람에 여기 빠질 때 입절했는데, 원래 여기에서 입절하고 싶었었는데, 저희 회원 여러분들하고 같이 여기서, 여기서 입절했다는 점, 어, 한국 시간으로, 한국 시간으로 2025년 10월, 아니, 8월 20일 현재 10시 46분에 어저께 끌고 왔던 거 모든 거 입절했고요. 2만 불, 현금으로 약 3천만 원 정도 됩니다. 입절 완료했습니다. 자, 아, 추가적으로 오늘은, 어, 좀 많이 했으니까 컴퓨터 요거, 요거랑 지금 요거 두개 만불짜리 운영하는 거랑 삼만불짜리 운영하는 거, 어, 약한달 동안 수익 많이 냈구요. 어, 한번 보시자구요. 오늘 8월 20일이니까 다음 주한주 주 남았으니까 이때까지 수익률 얼마나 더 찍을 수 있을지 한번 보구요. 다음 주부터는 방송을 좀 일찍 할 수도 있어요. 7시, 8시. 그때 준비할 수도 있으니까 그 공지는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 같이 운영하실 분들은 여기 문의 남겨주시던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 매니저가 이 프로그램이랑 하는 안내 다 도와드립니다. 그리고 오늘은 특별히 뭐 없어요, 이슈가. 트럼프 뭐 일론 머스크 창당 얘기 나오는 거, 뭐 뱅커 오브 아메리카 지수 올라간 거. 어저께 미국 증시 하락 마감했고, 오늘도 현재 하락 중이고, 근데 저희는 뭐 그거 상관없이 수익 낸다. 이거 알고 계시면 되시고, 거의 60대 70대 분들도 다 따라하고 있으니까요. 그렇게 보시면 되고. 어저께 제가 물렸을 때그 실시간으로 남겨드린 거 있습니다. 이제 실시간 보실 분들은 여기서부터 어떻게 계속 나갔는데 여기서 일부 손절한 건 어떻게 손절을 했고 여기가 최하점이라는 거 확인 후에 끌고 갔다라는 거. 그게 제일 중요하니까 그거 알고 계시면 되시고요. 오늘은 컴퓨터 업데이트 하는 날이어가지고 좀 일찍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아요, 구독 안 눌러주신 분 좋아요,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시고요. 자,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